이번엔 마인고가 아니네?
이 맵도 오랜만이잖아?
야, 잠깐만, 여기 공중전 하던 곳이잖아?
기억하는구나.
여기 세뇌전 했던 곳이고, 아마 저 옆쪽이 아마. 옆 동네가 맞나?
이거는 내가 열심히 준비했다가 컨텐츠 말아먹어 노잼이라서 통째로 삭제당했던 그거고.
어? 세뇌전?
아니, 요거.
어떤 거? 아, 이거.
시청자들은 모를 거야.
아, 이거.
어, 어. 나 이거 만드느라 개고생했는데, 젠장.
이거 그래서 다이맥스 굴 아님?
어?
이거 다이맥스 굴 아닌가요?
어허, 아닙니다, 아닙니다.
잠깐만, 그럼 창이라면, 아, 이게 창 처음 써봐갖고 날면서 동시에 적용이 되는 건가? 공중전이야?
어?
공중전이야? Star Assault! 아, 안 되는구나. Star Assault! 으악! 왜 데미지가 안 먹히지?
스타 어설트 이러네.
데미지가 안 먹히지?
크리에이티브거든.
안 할 거야.
오케이, 명령어 설정 끝.
어디 보자. 이거 잠깐만. 메커니즘이 기억이 안 나갖고 잠깐만 있어봐. 헛! 아, 맞구나. 아, 뭐 반피야?
아, 잠깐만.
야, 그럼 날 때는 그럼 폭죽이 사용되면서 어떻게 하는 거지? 그러면? 돌격하면서 때리는 건가? 한번 돌격하면서 창으로 바꿔야 되는 건가 보다.
일단 한번 해보자, 그러면.
그래, 잠깐만 있어봐.
아, 근데 일단 우리 설명을 해줘야 되잖아.
아, 맞다.
창에, 창에 대해서 너가 설명해줘. 난 자세히 몰라.
그러니까 창에는, 아이씨.
아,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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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laughs> 암튼 잠깐만 있어봐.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바꿔야 돼요.
아이,
그러니까 잽이 있고 왼쪽 잽이 있고 이렇게 하면서 가면서 돌격하는 게 있어.
어,
우클릭을 누르면은 이 상태로 가면서 돌격을 하는 게 있어.
어, 아하, 오,
딱 이런. 근데 너무 근거리에서는 데미지가 안 먹혀. 서봐. 내가 가까이 있을게.
응,
이러면 데미지가 안 먹히잖아.
아하,
얘한테 먹힌 거야 이거는. <laughs>
어, 어,
할 수 있는 거는 없어. 가까운 데선 거리가 있어야지 찔리는 거야. 거리 조절을 잘해야 돼.
어,
리치 조절을 잘해야 돼. 이게 창의 사용 방법이다. 할 때는 자, Star Assault를 사용할 땐 말이야. 딱 이 상태에서 돌격을 하는 거야.
어.
안 할 거야.
날아가지고 그냥 우클릭해가지고 이러면 된다는 거지?
찌르거나 뭐 잽해도 되고.
오케이, 시작.
잘못했다. 헉, 헛, 헛. 어딨어 이거?
이런 느낌? 오케이.
스타 Assault. 어, 뭐야, 안 되는데?
안 할 거야. 나도 착지했단다 얘야.
오, 성장했어.
아이씨, 하루 이틀 해야지 이걸. Star Assault! F를 누르면
스타 Assault. 야, 근데 이거 훨씬 편하긴 하다. 스타 Assault!
어? 뭐 안 보였어. 젠장. 어? 너가 이겼다.
니 뒤에서 알고 있었다.
네가 이겼다.
뭐야, 이거 더 하는 거 아니었어? 재밌잖아.
더 하자. <laughs> 아이씨, 분량이 나와야지.
아야. 이거 근데 그러면은, 야, 이거는 그거 없앨게.
아, 창 쓰는 게 감이 안 잡혀. 어.
잠깐만.
어, 뭐?
HP 1로 만드는 거 그거 없앨게.
그래, 차라리 그거 한 방이야.
한 방에 죽은, 어,
웬만해서 한 방이야. 스치면 한 방이야 웬만해서. 그러니까 딸피를 살아남거나 둘 중 하나임.
됐어.
그래, 가자.
수정 끝.
이 알고 보니 이제 반피 아니면 이제 사고해줘.
반피는 맞는데, 나 회복을 안 했.
허, 아씨. 잽으로 때리는 수밖에 없겠다. 나는 컨이 안 된다. 스위칭하면서 때려야 돼? <laughs> 젠장.
아, 까비. 스타 Assault. 좀 맞아라.
뒤지게 안 맞네. 으.
스타 Assault. Star Assault.
아, 이거 스위칭 해야 되는구나.
어, 까비.
아씨. 존나 골치 아프네. 어딨냐 이 녀석.
Star Assault. 아,
아, 가까웠어. 가까워서 그랬어.
더럽게 안 맞네.
이건
스타,
내 입장에선 이게 씨, 말려 죽여야 되는 입장이라. 아씨.
Star Assault. 아, 이거 슬슬 폭죽 없을 텐데, 이 정도면?
개추. 개추. 야, 그냥 반피하자. 나 이거 잽으로밖에 못 죽이겠다.
폭죽 없어 떨어지면 탈락이다.
나 이거 잽으로밖에 못 죽이겠다. 야. 오케이, 살았다.
이러면 내가 이긴 거야.
자, 덤벼라. 땅에서 상대해주겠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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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이겼다.
으악!
이겼다.
이러네.
하하, 이겼다. 안 할 거야.
오케이, 수정 끝.
잽으로 때려야겠어.
아이, 나 준비 안 됐. 오,
뭐야, 반피야?
안 필요하다며 너가.
아, 그러니까 너 반피를 적용됐냐고요.
에이, 당연히 했지.
하, 하, 하. 어디야 이거?
까비. 브레이브버드. 아, 까비.
어딨어 이거? 아야, 씨.
오케이.
뒤지게 잘하네. 와, 주먹으로 때리려 했는데 그냥 어쩔 수 없어갖고.
이지.
야씨. 양손을 들 수가 없네. 아씨. 이런, 내가 진 건가?
막판 한 번만 더 해보자. 너 이기는 거 하나만 담아보자.
그래. 한번 이기긴 했잖아.
이겨봐.
지상에서. <laughs> 지상에서.
애초에 이건 나 풀피도 아니었다고. 덤벼.
잘못했다. 아씨. 우클릭을 해야지 겹치니까 이게. 아씨.
스타 어설트. 스타 어설트.
야. 아, 이게 스위치 <laughs> 익숙하지가 않아. 젠장.
나의 승리다.
그래.
기분 상쾌하고.